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. 오늘 월요일장 코스닥 지수 1% 상승했습니다. 지금 차트 보시면 전고점을 뚫기 위해서 요번 한번 도전했다가 실패했고 이제 두 번째 도전하는데요. 좀 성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저 바이오 주식들이 조금 떨어져서 나머지 뭐 반도체 관련주, 뭐 그다음에 컨텐츠주들이 좀 올라서 좀 뭐 1% 강한 상승을 올랐지만 제가 보유한 주식은 그다지, 물론 반도체 관련된 주, 뭐 워낙 저 뭐 비중 큰 건 아니어서 제가 비중이 큰 엔케이맥스, SGA솔루션즈, 1호는 그다지 재미가 없었습니다. 특히 SGA솔루션즈 61선 아래로 갔지만 뭐 워낙 이거는 소형주라 차트가 그렇게 정확하진 않지만 뭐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. 네. 오늘 엔케이맥스 딱 어떻게 보십니까? 아주 전선위의 참새 아닙니까? 전선줄의 참새들이 나란히 다섯 새끼들인가요? 딱 앉아있네요. 이제 날라줘야겠죠? 참새들이. 내일 기대 좀 해보겠습니다. 요즘 바이오 계속 조정 중인데요. 제일약품, 참 21선만 오면 좀 일부 좀 팔 계획인데 역시 안 올라주네요. 네, 그냥 보합으로 끝났네요. 네. 하지만 내일 좀 큰 상승 한번 나와주길 기대하겠습니다. 오늘 보안주는 재미없었고, 제가 갖고 있는 아진산업 지금 4% 수익 중인데 시간이 좀 가겠네요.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이것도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이제 다섯 번째 도전하는 거죠. 예, 기대해 보겠습니다. 삼지전자는 제가 더 내려오지 않아서 사지 않았습니다. 예. 덱스터 뭐 양호하죠. 어차피 61선 좀 조정 좀 맞겠죠. 뭐 이러다가 이제 또 120선까지 가고 또 이러다가 또 1년선 가고 그런 겁니다. 제가 용돈 좀 벌으시라고 좀 소액으로만 투자하라고 했던 셀바스AI 바닥권인 것 같아요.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약간의 거래량이 나왔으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계속 바닥권을 다지겠죠. 네, 좋습니다. 하여튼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. 내일 다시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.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였습니다.